아, 세계 해군과 함께하는 한류 콘서트에 저희 틴탑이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네, 어, 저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또 이 자리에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네, 아, 네. 있죠, 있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캡형부터 우리 자기소개를.
네. 어, 저는 틴탑의 캡이고요.
네, 어, 네, 안녕하세요. 틴탑 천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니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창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니키입니다.
네, 아까 저기 공연 무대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나인뮤지스 여러분들이 하고 있을 땐 남자분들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렸는데 저희는 안 들리네요. 다 가셨나봐요.
네.
네.
아니, 어, 되게, 어, <laughs> 저희도 이렇게 또 많은 남성분들 앞에서 어, 이렇게 무대를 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고, 뭐, 그래서 그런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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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저희 틴탑은, 어, 다음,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마지막 곡 들려드릴 노래는 장난 아니야라는 노래인데요. 어, 되게 따라 부르기 쉬운 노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곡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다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준비됐죠? 네, 그러면 저희 틴탑의 마지막 곡 장난 아니야 들려드리겠습니다.